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여러분들이 잠자는 사이에 피스커라는 종목이 뭐예요? 어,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이 피스커라는 종목은 뭐다? 맞아요. 여러분들께 고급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이 회사가 파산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테슬라도 엄청난 급락을 보여줬다 라고 하는 게 세계적인 화두였습니다. 그러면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여러분들 생각하실 땐 떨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이렇게 밑꼬리 달리는 여러분들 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상관관계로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미국 나스닥 그리고 미국 이차전지 대표 기업인 테슬라가 떨어져도 우리나라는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요? 맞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요, 이 리튬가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인데 아직 이차전지를 투자하면서 리튬 가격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왜 수혜를 받고 지금까지 왜 저조한 성적을 보여줬는지 아직도 모르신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 우리나라는요, 엘에스 머티리얼즈뿐만 아니라 엘에스그룹이 노리는 것처럼 똑같이 소재 기업입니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리튬을 사와서 여러분들 가공해서 이차전지로 팔고 있는 우리나라는 소재 기업이고 중간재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소비자들과 함께 붙어있는 미국 시장과는 완전히 다른 어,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더더욱이나 더 잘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실제로 우리 네트웍스 보세요. 오늘 눈부신 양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칠백억이 터지면서 무려 이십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렇게 큰 대형주가 어, 지속적으로 올라가면서 구만 원선에서 십만 사천 원까지 단숨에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이런, 이런 모양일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들 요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리튬과 우리나라의 어, 상관관계를 여러분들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여러분들 엘에스그룹 내에서 상관관계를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 모르신다? 라고 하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겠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평단가죠 라고 말씀드렸던 거 정확하게 지키면서 지금 이런 말도 안 되는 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거래량 죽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매수해야 되는 타점입니다. 지금 머물고 계신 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미 땅치고 후회하고 이미 지나갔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시간 소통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 여러분들께 사실만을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는 저는 투자자산 운용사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십팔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 수익률 평가를 받는데 네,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팩트체크를 전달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와 똑같이 이렇게 저와 같이 실시간 계좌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로 삼성중공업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셀바스 에이아이 이 차 매수를 통해서 셀바스 에이아이도 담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을 좀 드리죠. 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번에 시초가 관심주 이거 종목 잡으셔야겠죠 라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 제가 폴라리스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정통 에이아이 관련주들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침 셀바스 에이아이나 우리 폴라스, 폴라리스 오피스 급등이 나오면서 좋은 자리를 맥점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여러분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LS머트리얼즈 저와 같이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수익 구간 차곡차곡 그리고 안전하게 빠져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디서 매수 타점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도 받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여러분들 국한돼서 혼자 한 종목만 바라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절대 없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코스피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른 종목으로도 이미 이런 수익 구간 나오셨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고집 부리면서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빠르빠르게 대응하지 않아서 계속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요, 그런 시간에 다른 종목도 여러분 놓치고 지금 백만 원, 이백만 원 벌 거, 천만 원, 이천만 원 벌 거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보고 오히려 계좌를 까먹고 있는 시간을 보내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개인 투자자들, 그렇죠, 회전율을 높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늦지 않았고요. 여러분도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다른 종목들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LS머트리얼즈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빠져나올 수 있게 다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들 이 구자열 회장님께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구동희 대표이사를 앞으로 차기 회장으로 점 찍었다 라고 지금 계속해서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기사들도 여러분들 맥점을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번에 구동희 대표이사가 저와 같이 인터배터리에 좀 참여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엘에스그룹에서 밀고 있는 어떤 신사업의 키를 쥐고 있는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이 구동희 대표이사가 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렇죠. 바로 신사업, 우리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면 엘에스그룹이 계열 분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구사업과 신사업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있었던 엘에스 일렉트릭 그리고 엘에스 전선, 엘에스 에코에너지 그리고 엘에스까지는 뭐다? 그렇죠. 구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근데 이 구사업이 왜 뜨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엘에스 네트웍스도 이렇게 올라가고 엘에스 일렉트릭도 올라가고 그리고 또 심지어 지주사인 엘에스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왜 올라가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당연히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에이아이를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이 반도체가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은 거고요. 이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전력입니다. 여러분들 이 테크를 알고 계셔야 돼요. 특히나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세계적으로 난리가 난 게 뭐냐면 우리 국내에서 한 집에서 쓰는 전력 사용량이 여러분들 일 년치를 보다 에이아이 반도체 서버실에서 단 하루 만에 쓰는 거예요. 단 하루 만에. 근데 이게 계속해서 늘고 있잖아요. 전력난, 앞으로 뭐 파이브지, 네트워크스 이거는요 당연히 여러분들과 이제 물려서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도 제가 여러분들 구만 삼천이백칠십 원 어, 매수 타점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엘에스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매매 내역 보세요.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어, 이용하면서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잡아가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미 바닥을 탁 치셔야 돼요. 아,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맞습니다. 이차전지 신사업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터져나올 재료는 많아요. 여기서 가장 먼저 터져나올 건 뭐냐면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렸던 이 대전의 수소트램, 여러분들 여기에서 울트라 커패시터를 접목을 한다 라고 하면 뭐다? 그렇죠. 지금 처음부터 울트라 커패시터로 여러분들 정부 정책을 노렸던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공시 내용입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애초에 처음부터 대전 트램과 동탄 트램 계속해서 논의하고 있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수주가 됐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소폭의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러면서 엘에스 이링크, 엘에스 이모빌리티 솔루션, 이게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이거든요. 거기다가 엘에스 엠앤엠으로 이어지는 상장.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구사업이 올라가게 되면 엘에스라든가 엘에스 이링크, 뭐 엘에스 네트워크스 이런 애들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차전지 신사업으로 사, 이제 올라가게 된다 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여기서 또 자리를 잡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다가 이런 배경은 너무나도 당연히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삼월 십이일 날 여러분들 천만, 천억이 들어왔습니다. 천억. 천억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장대 양봉을 세워줬다. 그러면 여기가 그냥 기준봉이 돼서 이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노리셔야 된다.
그리고 매수 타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거래량, 조정 국면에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려갔을 때 조정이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닥에서 누군가 밀어 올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그게 외국인이면 너무나도 좋다. 여러분들 제가 말한 그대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단타를 쳐요. 근데 여기에 분명히 들어온 제가 이만 육천 원에 우리 큰 손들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모건스탠리 여러분들 뭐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메릴린치 여러분들 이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유비에스 증권 여러분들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만 오천오백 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사람이다. 제가 이렇게 매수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육천 주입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누군가가 개입을 했기 때문에 양봉이 이렇게 쓴 거고, 여러분들 개인들이 어, 일천억, 이천억 있습니까? 아니 일억, 이억 같이 야 합심해서 야 이거 올리자 라고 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 이만 오천오백 원을 지켜주면 당연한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런 밑꼬리 달리는 양봉이 나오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봉상 제가 맨날 강조해드렸던 뭐예요? 다음 주에 드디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어, 드디어 정배열이 나오더라. 뭐예요 여러분들? 이만 오천칠백 원에서 지금 종가가 끝난다 라고 하면 다음 주에 시가가 여기서 생성되기만 해도 사 주 동안 어, 나왔던 이동평균선, 사 주 이동평균선을 위로 넘어가주는 최초의 캔들이 생성이 된다. 여러분들 제가 우리 LS머트리얼즈 언제부터였어요? 정말 일월 팔일부터, 일월 팔일 신년부터 너무 여러분들이 속상했어요. 사 주 이동평균선을 하락 돌파한 이때부터 단 한 번도 여러분들 이 깨지 못하고 위로 올라오지도 못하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추세라고 하는 건데, 추세를 한 번도 넘지 못한 이 추세를 여러분들 뭐다? 지금 종가만 끝나더라도 넘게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바닥을 잡는 캔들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삼만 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삼만 천 원까지 올라가는 이유는 또 뭐였어요? 그렇죠. 단기적인 언덕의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테스트 물량이 들어갈 수 있다. 이 테스트를 통과하게 되면 삼만 팔천 원. 그렇죠? 하나씩 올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만 원, 그 다음에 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알기 전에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재료를 알고 배경을 알고 그 다음에 LS머트리얼즈의 타점을 잡아서 그 다음 마지막 뭐예요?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매수하자마자 여러분들 수익이 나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도 여기 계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유일하게 여러분들께 제가 여러분들 과대낙폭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잡아드린 타점이 얼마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에서 여러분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 위에 계신 분들은 빠져나오신 분도 계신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을 맛볼 겁니다. 계좌가 정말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너무 모르겠다, 지금 이 대표가 말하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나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저한테 꼭 연락 주셔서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 딱 한 가지예요. LS머트리얼즈 국한돼서 여러분들 주식생활 끝날 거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LS머트리얼즈 투자하려고 해도 돈이 없으신 분들 계좌 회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LS머트리얼즈 맥점에 들어가서 수익으로 빠져나와야 된다. 자, 모든 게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단계에 여러분들이 어떤 단계에 있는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단계도 모르고 그냥 혼자서 대응하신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주식 생활에서 영상 보고 대응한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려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렇게 수익 구간 어, 차곡차곡 쌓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소통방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그리고 쉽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도 우리 플레이디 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가고 십 퍼센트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 구간 쌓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다음 종목입니다. 삼월달 히든 종목, 저와 같이 매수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떤 종목이에요? 그렇죠. 에이아이와 바이오 기업을 합작한 기업입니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정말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십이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머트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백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일월 달 엘에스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엘에스네트웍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티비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여러분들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엘에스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사천육백육십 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일 차, 이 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삼월달, 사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에이아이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에이아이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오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삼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에이치엘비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 지금 바닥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삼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